지금이 10월 23일 1시 39분. 예, 백야 항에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새벽에 오니까 조사님들도 없고 좋네요. 예. 오늘 제가 하는 채비는 배스 낚싯대 682M대, 예, 1000번 1에 1호 합사, 그 다음에 1.85 에기, 단차는 뽕돌과 바늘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해서 오늘 새벽 5시 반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그 액션캠을 가슴에 달았어요. 저번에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니까 요렇게 해야지 이게 낚싯대가 좀 잘 보이고 파지하는 것도 참 잘 보이고 초리대 움직이는 것도 좀 잘 보이고, 그래서 좀 요렇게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앞으로는 나중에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말씀하세요. 전체적으로 그 낚시하는 모습이 전체 다 나왔으면 좋겠다 하면은 그렇게도 좀 촬영을 좀 해보고, 예, 오늘도 갑오징어 연습 해보겠습니다. 아우, 겨울이네. 겨울. 겨울 잠바 입었습니다. 안에 패딩 입고, 밑에는 바지 두 개 입었는데 바람 들어가지고 우의까지 입었어요. 갑오징어 이거 진짜 중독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갑복 맞으면, 저처럼 진짜 갑복 맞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예, 이렇게 새벽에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게 되고, 저는 이 백야항에 갑오징어 귀신이 달랍니다. 그냥 집에서 제일 가깝고, 예, 제가 여기 백야 선착장, 또 백야도 인근 부분은, 예, 제가 사는 집에서 20분 거리예요. 그래서 여기로 자주 다닐 거고, 여기 조항을 올 가을, 내년 봄까지 해서 이쪽 조항을 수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동은 또 다른 조사님들이 올려주시잖아요. 여수에. 또 돌산은 또 가자니 좀 너무 멀고 또 길도 안 좋고, 그래서 올 가을하고 내년 봄은 이쪽 백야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물이 빠지는 물때네요. 그래서 수심이 얕네. 보자, 물때야 어떻게 되냐. 물때 10월 23일 금요일 13월, 지금이 만조야? 만조에서 물 빠질 때야? 아이고, 뭐 13월이어가지고 물이 안 찼구나. 그러네. 자, 1시 47분이죠. 이제 만조가 1시인데 물 빠질 때네요. 간조가 7시. 아이고, 13월이어가지고 물이 안 찼구나. 새벽에 이렇게 오니까 또 다 전세냈네요. 또 제가. 와, 맞습니다. 야, 얘는 지금 진짜 끌고 오는데 툭 치는 느낌을 제가 못 받았어요. 예, 그냥 지가 물고, 그냥 지가 물고 있었어요, 얘는. 야, 씨, 공짜로 얻어 걸렸다. 아, 야, 자식 살짝 물고 있네. 자식이가 살짝 물고 있었어요. 아, 자식 살짝 물고 있었습니다. 살짝. 야, 씨. 두 마리 했습니다. 이 낚싯대만 수평 유지가 된다고 하면 뭐 L대를 쓰던 M대를 쓰던 헤비대를 쓰던 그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낚싯대 별도로 사지 마시고 집에 있는 낚싯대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대신 루어대로 하셔야 됩니다. 루어대. 5.5m에다 막 1호대 막 감성돔 낚싯대 그런 걸로 하면 안 되는 거고. 초보분들은 그냥 이렇게 빠지 위에서 낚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의자 하나 가지고 다니시면서 집어등 켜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그 주변에 살짝 캐스팅해서 끌고 오고, 살짝 캐스팅해서 끌고 오고, 뭐 장타 친다고 뭐 잡히는 거 아니에요. 장타 치면 더 못 잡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장타를 치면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채비 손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맨날 채비 끊어지면은 또 채비 교체해야 되고, 또 끊어지면 또 채비 교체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에기가 물속에 딱 가라앉아 가지고 계속 낚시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짧아지잖아요. 낚시하는 시간이 그만큼 짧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주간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야간에 이렇게 집어를 해서 주변에 있는 놈, 모여든 놈을 잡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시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낚싯대 파지 방법을 몰랐을 때, 그때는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낚싯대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똑바로 하고 있는데, 아, 낚싯대가 안 맞나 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씨, 왜 나는 못 느끼지? 왜 나는 못 느끼지? 방법이 뭐지? 그래가지고 계속 이게 안 되니까 낚싯대에 계속 눈이 가는 거야. 그래서 제 설명란에 보면은 저 낚싯대 엄청 많잖아요. 저 솔직히 낚싯대 10개 넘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 안 잡히고 하니까, 아, 낚싯대를 바꾸면 잘 잡히나? 낚싯대를 바꾸면 잘 잡히나? 이런 생각으로 낚싯대를 무지하게 바꿨어요. 근데 아무리 좋은 낚싯대를 써도 안 잡히는 거야. 제가 그동안 이 파지를 잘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방법을 몰랐던 거야, 잡는 방법을. 그러니 아무리 좋은 낚싯대를 해봤자 못 잡았던 거예요. 어쩌다가 이제 한 마리씩 얻어 걸린 거, 그거는 진짜 갑오징어 애들이 훅 달려드는 애들, 그거는 아무 낚싯대나 해도 다 잡는, 그런 갑오징어만 잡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수를 못 잡은 거지. 근데 이 방법을 알고 나니까 낚싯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싸구려 대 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것만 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로드 아무거나 해도, 루어 대 아무거나 해도 잡을 수 있어요. 파지 방법만 이렇게 좀 바꿔가지고 좀 해보시고. 아, 예민해, 씨. 예민해, 예민해. 아, 예민해. 예. 세 마리째 했습니다.
<laughs> 주꾸미. 주꾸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 주꾸미. 낙지. <laughs> 낙지가 한 마리 왔어. 낙지. 세발 낙지네, 세발 낙지. 예, 그쵸. 세발 낙지. 5시 24분이네요. 예, 철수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이 3, 쭈 1, 예, 낙지 1, 예, 끝입니다. 제가 실력이 없는 건지 아직 잘 안 나오네요. 6시 넘으면 싹 나올 건데 그때는 출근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고 철수.